패션은 저를 표현할 수 있는 language, 얘가 세상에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 사람인지, 그래서 그 패션 디자이너라는 language로 제 삶의 스토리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패션 디자이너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아트라 생각해요. 생긴 것도 너무 다양하고 너무 재밌게 생긴 사람들 많잖아요. 저 또한 재밌고, 제가 이렇게 아이라인들이 시그니처로 그리는 것도 사람들이 왜 그렇게 화장을 하냐고 물어보거든요. 이 또한 저의 표현인 거예요. 저는 부모님이 어릴 때부터 다양한 예술 쪽에도 관심이 많으셨고 데리고 다니면서 설명을 잘해주셨어요. 그래서 너는 어떻게 느꼈어? 항상 물으셨거든요. 문화예술 교육이 좀 더 어린 나이에 다양한 문화를 겪음으로써 자기만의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그 정체성으로 다양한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하고 과정을 겪으면서 뭔가 자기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 자체가 성공인 것 같아요.